처음에 이제 가인님이었는데 난 가서 아무 말도 못했어. 그냥 바라보고 웃기만 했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참 나도 좀 부끄럽기도 하더라고. 이게 트와이스 멤버분들이 20대 초반인데 깨동과 나보다 나이가 어린 분들이잖아. 근데 얼굴 보고 부끄러워. 오늘 빨개져가지고 나도 바닥만 바라봤어.
플래시 씨발년아! 플래시로 들어가지 마! 플래시로 좀 들어가지 마! 그냥 씨발 억제기 깨면 돼! 아, 얘 진짜 병 있다니까. 이거 뒤진다. 저거 잘 봐라. 그레이브 도끼 한 4대 맞고 뒤진다. 저 장담하는데 봐봐, 또 죽잖아.
내가 봤을 땐 내 인연은 대한민국에 없을지도 몰라요, 진짜. 아, 나 진짜 X됐네, 진짜. 이거 존나 심각한 겁니다. 내가 뭐 라고 생각한 적 있어요? 아니, 사람 인생을 그냥 밥에 물 말듯이 그냥 말아버리시네. 아.
트와이스 멤버분들께서 이렇게 얼굴을 까고 얼굴을 까고 얼굴을 공개하고 거리감 없는 모습으로 복귀를 원하신다면.
트와이스 복귀하는 거 노리고 그랬냐고? 내가 어떻게 그러겠냐? 지금 이 와중에 내가 그걸 어떻게 아예.